네, 12월 31일 정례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장관께서는 한민고의 자율형 공립고등학교 전환을 위한 업무협약식에 참석 중입니다. 차관께서는 육군 구사단을 방문합니다. 오늘 제공해드릴 자료는 6건입니다. 먼저 국방부는 오늘 오후 준4군 체제로의 해병대 개편 추진 방향에 대해서 브리핑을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국방부는 2026년부터 새롭게 시행하거나 변경 예정인 국방정책과 제도를 발표합니다. 세 번째로 국방부는 스마트 인재관리 시스템 구축을 완료하고 2026년부터 전군을 대상으로 운영을 개시합니다. 네 번째로 해병대는 말도 초소 장병의 해안 경계근무 임무 수행 모습을 공개합니다. 다섯 번째로 방위사업청은 제2기 방산기술혁신펀드 예치은행을 하나은행으로 선정하고 우수 방산기업에 대한 투자를 추진합니다. 마지막으로 병무청은 2026년 상반기부터 달라지는 병역제도를 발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12.3 불법 비상계엄 후속 조치 관련입니다. 국방부는 오늘 계엄버스 탑승 관련자 등 6명에 대한 징계위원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예, 연합 이정현입니다. 오늘 징계위 개최한다는 대상은 지난번에 이제 TF에서 특수본에 수사 의뢰한 10여 명 중 일부로 보이는데 그럼 나머지 인원에 대한 징계위도 조만간 열리나요?
네, 저희가 순차적으로 진행하고 있어서 또 발표 시기가 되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 예, 없으시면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이 2025년 마지막 날인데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새해에는 저희 국방부가 좀 더 기자분들과 소통하고 취재 지원을 적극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2월 31일 정례브리핑.